이름, 한문 뜻,
전준우. 노불준의 옥도루.
생년월일,
1986년 2월 25일.
성격,
괜찮다.
등번호.
등번호, 8번.
8번을 고른 이유.
옛날에 선배님들 골라주셨습니다.
가장 친한 선수.
손아섭.
혈액형?
A형. 뭐 전부 다 그렇다 하더라고요. A형은. 근데 안 소심한 것 같은데.
오, 가장 말 잘 듣는 후배는?
잘 듣는 후배? 와, 다 잘 들어요. 주장이다 보니까. 예, 말 안 들으면 집합시켜서 혼내니까.
주장을 하고 가장 뿌듯했던 일.
지금 다 뿌듯합니다. 선수들 다 알아서 잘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인상 깊은 드라마나 영화.
슬기로운 의사생활 2. 1도 재밌었고 2도 재밌었고.
최근 즐겨 듣는 노래.
90년대 메들리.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요?
MC 더 맥스. 왜 웃어요?
너무 오랜만에 들어서요.
예.
다른 팀 선수 중 친한 선수는?
KT 황재균 선수 친하고. 예.
별명은?
전트란.
좋아하는 스포츠 스타.
스포츠 스타. 메시.
내가 가장 멋있어 보일 때.
야구할 때.
아내분과 한 데이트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데이트.
데이트를 너무 많이 해서 얼마 전에 와이프 생일이라서, 예, 서울에서 브런치를 즐겼습니다. 그때가 제일 좋네요.
네, 안 그래도 생일이었는데 지금 당장 아내분에게 한마디.
파이팅! 파이팅! 고마워. 파이팅 고마워.
평소 기상 시간.
기상시간? 집에 있을 때는 8시. 그래갖고 아침에 좀 놀고 재욱이랑.
가장 최근에 들었던 칭찬.
잘한다. 네, 잘한다.
월드스타를 돌이켜보자면?
<laughs> 이거 누가 질문했어요? 해프닝? 하나 해프닝. 그 뒤로 손은 안 들거든요, 홈런 치고.
1시간 동안 재욱이 놀아주기 대 1시간 동안 빡세게 웨이트하기. 뭐가 더 힘들까요?
재욱이랑 노는 게 힘들겠죠 아마. 재욱이 체력이 너무 좋아서. 네, 재욱이랑 놀기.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
물 마시기.
둘 중 한 명만 구해야 한다면 손아섭 대 한동희.
아까 한동희가 저한테 선배님 구했습니다 그랬는데 저는 손아섭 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왜요?
둘 다 근데 안 빠질 것 같아요. 아니다, 동희도 구할게요.
지금 갖고 있는 고민.
어떻게 하면 우리 팀이 5강에 갈 수 있을까?
신체 중 가장 자신 있는 곳.
어깨.
오. <laughs> 최근에 한 게임.
저 게임 원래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카카오 프렌즈 저거 골프, 예, 프렌즈샷, 예, 레벨이 좀 낮습니다.
프렌즈샷. 정훈 선수가 엄청나더라고요.
훈이가 1등이고 대호가 2등인데 저는 지금 100대고, 예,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
쇼핑하기.
야구 선수를 안 했다면 하고 싶은 직업.
축구선수.
제일 좋아하는 음료.
제로콕. 아니 그거 펩시콕.
펩시코.
예, 펩시 제로.
갑자기 100만 원이 생긴다면?
신발 살 것 같습니다.
가장 가보고 싶은 여행지.
하와이 갔다 왔는데 또 가고 싶습니다.
먼 훗날 하윤이에게 남자친구가 생긴다면?
누가 질문해요 이런 걸?
제가요.
아 진짜 모르겠어요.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좀 신경이 많이 쓸 것 같네요.
미래의 사위에게 한마디.
누군지 모르겠지만 와서 보자.
<laughs> 무서워. 부산 맛집 추천.
부산 맛집 추천. 요즘에 잘 나와 있어요. 찾아보시면 맛집 되게 많이 나옵니다. 달맞이 쪽인데 안동갈비라고 맛있어요. 갈비인데 기가 막힙니다.
아, 안동갈비.
예.
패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는?
저는 신발이요. 네, 신발을 워낙 좋아하고 요즘에 조금 많이 사서 혼나고 있긴 하지만 신발이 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내분 생일에도 신발을 픽업해 가셨다고.
그거 원래 있었던 겁니다. 있었던 건데 어제 제가 서울 갔다가 어제 왔으니까 딱 어제 픽업한 거라서 예, 우연의 일치입니다.
경찰 군복무 중 안치홍 선수의 모습을 설명해 준다면?
너무 유쾌했고 우리 같은 방 썼거든요. 후임 기수 때는 이성곤 선수랑 저랑 안치홍 선수랑 세 명이서 한 방 썼는데 너무나 즐거웠고 추억도 많고 그 와중에 또 신본기 선수도 껴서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았죠.
어릴 적 좋아했던 최애 아이돌.
소녀시대를 한번 저 서울에서 한번 봤는데 커피숍에서 와이프랑 있다가 뛰어나간 적이 있습니다. 보러.
아내분이 뭘 안 하셨?
같이 나갔습니다. 네, 이해해 주더라고요.
평생 중식만 먹기, 양식만 먹기.
중식 먹겠습니다.
손아섭에게 한마디.
어디 가지 마. 내 옆에 있어.
재욱이가 야구선수가 된다면 투수, 야수.
야수 했으면 좋겠어요. 예, 힘들지만 엄청 매력 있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난 이런 학생이었다.
그냥 야구만 했습니다.
경주 추천 관광 명소.
요즘에 황리단길 유명합니다. 근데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오,
그래서 어머니가 가지 말라더라고요. 너무 많다고 사람들.
갖고 있는 신발 중 가장 아끼는 신발.
아, 어제 픽업한 신발. <laughs> 예, 아직 까지는 않았지만 이따가 예, 어제 좀 flex 했습니다.
야구 선수로서 내 장점.
건강함.
내 인생 최대의 일탈은?
일탈. 중학교 때 한번 야구하고 싶다 도망간 적이 있는데 하루 만에 잡혔습니다.
삶의 좌우명.
바르게 살자.
롯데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
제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한마디.
올 시즌도 코로나 때문에 야구장 많이 못 오시는데 오늘부터 24경기 정도 남았는데 끝까지 힘내서 5강 한번 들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두성이 많이 찍어주세요.
구성이 40도로 한다는데
죄송해요.
언제?
37개 했답니다 이군에서.
얼굴 들어. 난 네 안 구한다 했어. 2군에서 운동화 선수들은 맨날 선크림을 이렇게 바르고 합니다. 얼굴 들어. 얼굴 들어 빨리. 예. 선크림 봐요 지금. 피부 지금 하얘지려고.
지우지 못하고 바로 왔습니다 상동에서.
말대꾸예요 요즘에 이렇게. 말대꾸예요. 시대가 많이 좋아졌어 지금. 화이팅!
화이팅!